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저희가 뭔가 좀 여느 때와는 좀 다르죠.
네.
좀 복장이 뭔가 좀 점잖은 듯한 느낌인데 저희가 그런 동네로 갑니다.
어디냐면요, 파리.
파리 갑니다.
<laughs> 네.
예, 사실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은 뭐 좀 익숙한 동네인데 미셸은 남들 가는 데는 잘 안 가니까 그래서 초행길이라서 이번에는 테마가 미셸의 시선이 이번 구토크와 미셸 여행의 테마입니다.
어, 어. 초행길입니다. 파리. 나는 초행이라 굉장히 다 낯선데 괜찮겠어?
미셸의 시선.
아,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다 사실은 다 낯선 곳들이야.
너 너무 무식하다고 어떻게 저런 것도 모르냐.
그건 뭐 이미 지난 영상을 통해서 다 드러났기 때문에.
좌빵움을 익힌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아, 이번에 좌빵움을 실습할 수 있어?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다 그동안의 여정을 돌이켜보면 다 여기까지 오기 위한 하나의 시퀀스, 플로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아, 완결판이야?
네, 그래서 미셸의 시선을 통해서 본 프랑스 파리와 프랑스의 언어권이었던 튀니지, 이제 거기서 이제 이태리로 넘어가는 그런 여정을 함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거기에 맞춰서 한번 저희가 이렇게 옷을 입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짜 초보자, 처음 방문하는 그 여행자의 시선으로 여러분들께 남들이 다 간다고 하지만 또 못 가본 사람이 많은 그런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미셸의 시선을 통해서 본 파리와 튀니지 그리고 이태리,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stopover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튀니지를 가기 위해서는 프랑스 파리에서 stopover를 해야 됐고, 저희가 다시 인천으로 돌아갈 때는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저희가 stopover를 할 거거든요.
Stopover란 말이 너무 이렇게 어려운데 우리말로 하면 끊어가기, 거의 끌어가기.
끊어가기, 들른 김에 놀다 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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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좋네요, 그런 거. 스탑오버, 레이오버, 뭐 여러 가지 개념이 있는데요.
레이오버.
갈아탈 때 잠시 공항에 들렀다 가는 거는 레이오버. 하루나 이틀 정도 완전히 이제 도시를 둘러보고 갈 수 있을 정도의 여유 시간을 내서 들렀다 가는 거를 이제 stopover라고 하는데요. 이제 저희도 요번에 stopover의 개념을 좀 알게 됐습니다. 로마에서 서울 가는 직항을 먼저 한번 볼게요. 얼마나 하는지. 카타르 항공 같은 경우는 113만 2천원, 그 다음에 티웨이가 54만 9천원, 아시아나가 134만원 정도. 대한항공이 제일 비쌌습니다. 196만 3천원인데요. 요거를 이제 그 스탑오버 형식으로 한번 검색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stopover를 할 때는 가고자 하는, 머물고자 하는 도시의 항공사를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튀르키예 항공을 골라서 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튀르키예 항공이 얼마 하는지, 튀르키예 항공 94만 5천원. 예, 경유하니까 당연히 가격이 낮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로마에서 이스탄불, 이스탄불에서 인천국제공항이잖아요. 만약에 layover를 하게 되면 2시간 10분간 공항에서 이제 머무르게 되는데, 저희가 이제 스탑오버 형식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Stopover로 검색하는 방법은 다구간으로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로마에서 이스탄불 31일 날 출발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이스탄불에서
Grazie mille, grazie mille, grazie mille.
도착지 서울, 날짜는 4월 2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검색해 보면 이렇게 저가서부터 뜨는데요. 여기 터키 뜨죠? 그래서 터키 이렇게 뜨는데 자세히 보면 월요일에는 7시에 출발해서 오전 10시 45분에 이스탄불에 들르고요.
Buonasera. 아동이, buongiorno, giorno, giorno,
그래서 한 이틀 정도 머문 다음에 수요일 날 1시 45분 비행기를 타고 오후 5시 40분경에 서울에 도착하게 됩니다.
ciao, ciao, comida,
이런 식으로 비행기 가는 구간을 이용해 가지고 스탑오버 티켓 발행하는 법을 한번 보셨습니다.
buongiorno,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190만원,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편도에 130만원이었는데, 지금 113만 6천원, 7천원이라는 가격에 이스탄불을 들러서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giorno, buongiorno, ciao, buonasera. 난 눈으로 확인했다, 야. Layover가. 여기 지금 터미널 2인데요. 저희 옆에서 그냥 누워서 레이오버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러네.
저 인형도 레이오버 하고 있네, 지금. 누워있네, 지금. 인형 레이오버.
인형 레이오버. 저희가 이제 여행자 보험에 대해서 단일 국가 같은 경우는 온라인으로 가능한데 잘 몰랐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행자 보험 등록하러 직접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으로 보험을 들기 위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여행자 보험을 가입하러 가겠습니다. 여느 때 같으면 저희가 한 개 나라만 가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여러 개 나라가 있다 보니까 온라인으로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자 보험 있는데 가가지고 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가세요? 출장 가세요?
여행이요.
어디 가세요?
유럽하고 튀니지 가거든요.
여행사 단체로 가시는 건 아니세요?
네, 2명.
두 명이면 단체인가요?
여행사 뭐 끼고 가시는 거 영주권, 시민권 다른 나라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지금 4개 해당되시는 거 있으세요?
없습니다.
없으시면 넘어갈게요. 이제 비용 나와요.
네.
가장 저렴한 거 하시면 두 분 합산 금액이시세요? 6만 원대 나오세요? 국내 의료비랑 항공에서 미가입 있어서 가운데 거 제일 많이 하세요.
네, 가운데 거.
94,000원 이걸로 할게요.
네.
결제 카드 준비해주세요. 일시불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약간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네네.
문의사항 생기시면 이번호 연락 주시고요. 해외에서 병원 가실 일 생기시면 서류 필요하시고 휴대폰 뭐 훔쳐갔을 때 현지 경찰서에서 그 증명서, 네, 맞아요.
도난 확인서요.
수리영수증 급여해 주시고 국내 오셔서 처리 가능하세요. 한 물건당 20만 원에 자기부담 1만 원 공제 있으시고 여러 물건 합쳐서 1인당 100만 원까지 가능하신데 분실이나 여긴 빠지고요. 항공이 4시간, 6시간 이상 지연되시면 쓰신 만큼은 실비 30만 원까지 보상 가능하시고, 네, 맞아요.
그 출발이 지연되면요. 그럼
음,
4시간, 6시간.
쓴 돈이라는 거는 뭐 밥 사 먹고 뭐.
그다음에 지연은 맞아요. 식비, 숙박비, 생필품 구입비를 실비로 쓰신 만큼만
아, 그래요.
음.
막 써야겠네.
보상해드려요.
그리고 이쪽으로 3년 내로만 청구 주시면 되세요.
3년이요? 갔다 와서?
갔다 오세요.
아, 3년.
문의사항 있으세요?
예, 저희가 파리로 들어갔다가 튀니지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태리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국가는 뭐 이런 거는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다 2일까지만 가입하시면 돼요. 따로 위험 지역은 안 가시잖아요.
예, 예.
그쪽만 가시잖아요.
네네네.
상관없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사인해 주시고.
선생님, 그럼 증권은 뭐 핸드폰으로 보내주시나요?
뽑아드릴 거예요.
아, 종이 증권으로요?
주세요. 또 있어도 중복 보상은 안 되세요.
아, 네네.
알리를 뭐 두 개에서 한 번씩 다 적어주시면
아, 이거 두 개 든다고 보상이 안 되는구나.
그러네.
빵빵하게.
저번에는 5억짜리였는데 이번 3억이라 몸을 아껴야겠다.
하나 더 들지 뭐. <laughs> 딴 데 보험사 어디야?
중복 가입 안
아, 중복 가입. 아, 그러구나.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인 쿠폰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맞아. 근데 그 거의 뭐 그 은행에서 보험 드는 것처럼 사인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
그러니까.
확인했죠, 들었죠, 알았죠. 해가지고 고지 의무를 다 알았다고 해야지.
그러니까.
증권이 나오니까.
<laughs> 빨리 공항에 들어가야 돼가지고.
저희가 딱 들은 건 이제 3억 그거밖에 없어요. 3억.
3억짜리냐 5억짜리냐 1억짜리냐.
3억이냐. 3억으로 풀어나가냐, 5억으로 풀어나가냐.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가 하나 안내해 드릴 거는 사실 지역보다는 진짜 그 위험한 나라, 전쟁이 나나 그런 나라 아니면 기간으로 이렇게 보험을 드는 것 같더라. 좀 전에 보신 영상과 함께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특약 중에 하나가 되게 신기한 게 있었는데 지연 출발을 하면은 보험에서 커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연 출발한 몇 시간 동안 쓴 돈은 30만 원까지 30만 원까지 커버를 해준다고 해서 괜찮은 특약이더라고요.
이거 몰랐거든요. 그래서요.
지연 출발.
네.
밥 먹자.
아, 밥 먹자.
메뉴는 한식이라 이거 한복 입어야 되는데 지금 자켓 입고 먹자.
네, 저희 오늘 또 럭셔리의 대명사 지금 이청사에 와가지고
이청사 럭셔리 대명사.
럭셔리 대명사 이청사 와가지고 저희 지금 파리에 가는 대한항공 타기 위해서 이청사에 왔는데 가기 전에 또 고급 음식 한번 또 먹어주고.
타자마자 먹을 테니까 먹자. <laughs>
사실 또 비행기 타는 것도 먹는 재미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공항에 오면 그렇게 나주곰탕이 그렇게 또 좋더라고요. 나주곰탕 또 했고 우리 미셸은
원래 비행기에서도 비빔밥 준다는데 한번 여기서 먹어보는 거지.
아, 비빔밥 비교해야지.
비교해드려.
대한항공 비빔밥이 요즘에 최고라더.
아, 그래? 한번 하루 비빔밥 두 번 먹어. <laughs> 알았어. 먹어야지.
희생한다.
기대하세요.
평소와 다르게 너는 희생한다.
이번 여행은 또 이제 드레스 코드가 있어가지고 막 입고 나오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저희 그 이태리 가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나폴리 스타일의 자켓, 이태리 브랜드 입었거든요.
이태리 브랜드 뭐야?
어? 아, 브랜드는 잘 기억을 못 해가지고 자막으로 처리해 드릴 텐데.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번에 스페셜하게 유럽 감성 돋아나게 컬을 또 이번에 또 미셸이 준비해 준 덕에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double breasted 자켓으로 해가지고, 예, 품격을 더했습니다.
그 수건은 왜 넣는 거야? 그 용도가 뭐야?
요거는 포켓 치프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 아, 나는
저희가 그 패션의 본고장에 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격식은
수건을 뒷주머니 항상 놓고 다니는데 포켓에 놓고 다니는 거야?
나 진짜 뭐 크라운 하나 올라와 있는데 잘했네.
아, 이거, 이 향수, 이거 향수. <laughs> 그래.
잘했네. 야, 엣지 있다. 아, 네가 은근히 너도 모르게
아니, 길에서 향수 사라고 주더라고.
너도
버리면 안 돼. 다 두면 쓸 때가 있어.
밥 먹자.
밥 먹자. 야, 근데 그냥 이 활주로 또 배경으로 밥을 먹으니까.
어떻게 이런 자리를 또 마련했다.
그래?
노력한다, 미셸.
이게 그 로케이션 에이전트라고 안 보이는 데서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그 영상 만드는 사람들 중에 로케이션 에이전트 많잖아.
중요하지. 맞아, 맞아. 중요하지. 중요하지.
70년대 영화 찍는데 휴대폰 들고 막 지나가고 그러고 <laughs> 난리나잖아.
맞아, 맞아. 저희는 초프리미엄 비행기 항공사죠. 대한항공 비행기들 배경으로 마저 식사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야,
날씨가 좀 좋아지네.
비행기로 가는 길.
제일 설레는 길. 뒷모습 멋있다. 프로 축구 선수야.
그래? 왜 축구 선수는 양복을 입는 거야?
네, 비빔밥 아까 비교하려고 그랬는데, 네, 다 떨어졌어요.
아,
사실 첫 번째 요리로 낙지덮밥, 소고기 스튜, 그 다음에 가지덮밥이 있었는데, 럭키하게도 미셸은 이 소고기 스튜 get했고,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낙지덮밥을 먹고 싶었는데 해체당했고, 그래서 소고기 스튜 달래도 그랬더니 소고기 스튜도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가지 덮밥을 받아들었습니다.
소고기 스튜. 이름 써있네.
사실 마음이 상했는데 나이 드니까 이렇게 잘 삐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중국이 넘어가는 거야, 중국으로?
아, 그러면 가지 덮밥이지.
그래, 로컬 먹어야지.
그럼 로컬 먹어야지. 한번 볼까요? 좀 마음이 상합니다. 사실 그 비행기 탈 때 이거 먹는 맛인데 안 맵다고 그랬는데 벌써부터 이 매운견이 가득하거든요. 딱 봐도 매운데 나한테 그냥
승무원분이 굉장히 미안해하더라.
많이 안 맵다고. 아, 마음 상하네. 어쩌면 좋아. 한국은 소고기 괜찮거든요.
이쪽 라인은 다 가지먹다 때문에 다들 표정이 어두워져가지고 어쩔 수 없죠 뭐. 그래도 즐겁습니다.
수요와 공급 예측을 잘못했네.
사람들 뭐 입맛은 다 똑같으니까 맛있게 봅시다.
맛있네. 소고기 맛있어.
그래? 맛있어? 그래도 대한항공이 이런 거 잘해. 그래도 이런 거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치즈 하나 건졌습니다. 그래도 뭐 지금이야 맨 마지막에 받아들어서 어쩔 수 없이 메뉴를 강요 받았지만, 그래도 이제 두 번째 나오는 식사는 우선순위에서 먼저 있을 테니까 그때 한번 기대해 보는 걸로. 뭐 이번에 포르 미셸이니까 포르 미셸
우리 타기 전에 점심 먹었는데 기름 잡수.
먹길 잘했지. 야, 근데 소스도 없이 정말 생 야채만 주네, 토끼처럼.
이거 소스 아니야?
아, 그건가? 아, 맞네. 발사믹 드레싱. 아, 드레싱도 안 하고 그냥 씹어 먹었네. 메인 디시부터 그냥 해결하는구나.
이걸 먹어야지 공간이 생길 것 같아.
아, 스마트하네. 그러게, 공간 되기가 쉽지 않네. 아, 참 구수하게 생겼다.
나는 비행기 많이 안 타봤지만 비행기에서 먹은 소고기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맞아.
심지어 그런데 참소고기다. 기름이 거의 없네.
그치. 그래서 한국은 소고기가 맛있어.
야, 너는 여기서도 좌빵 우물 맞춰서 하래. 우물, 좌빵. <laughs> 어, 그래?
아니, 근데 그렇게 준 거야, 이 사람들이. 네, 그럼 한번 메인 디시. 딱 보기에도 매운 고추기름 확 느껴지는데.
가지볶음밥.
아, 근데 또 이게 밥을 비벼 먹으면 또 맛있지. 가지, 덮밥. 맛을 좀 전해드리자면, 왜 세 가지 음식 중에 제일 마지막까지 남았는지 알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원하는 메뉴를 성공적으로 먹으려면 이 중간 자리가 좋겠다. 아셨죠?
이게 다 틀린 것 같아. 뒤에서 역으로 올 때도 있고.
그러니까 한 번은 뒤에서 한 번은 앞에서 오잖아.
어.
그러니까 중간은 그만큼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지. 하지만 또 이렇게 먹다 보니까 다 먹게 되네요. 이번 비행에서의 교훈은 중간 자리를 선택하자. 왜냐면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식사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매워가지고 와인하고도 안 어울리고 이거. 그 와인은 주책 맛도 맛있다. 아, 그래도 뭐 가지가 그렇게 생각보다 과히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
<laughs>
또 먹다 보니까 또 먹게 되잖아요, 또.
싹 비었네.
네, 이렇게 싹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화이트 와인에 어울리는 치즈.
자,
커피 한잔 하시겠습니까? 커피 있습니다.
thank you.
필요하십니까?
Merci.
설탕?
어?
설탕 필요. 자, 그럼 제대로. 자, Merci.
아우, salud.
꾸랑네.
<laughs> 아, 이거랑 내 삭히려고 먹는 거 술이야? 독한 거에 독한 거로. 냄새 나네.
고급 치즈야. 사실 이번 여행은 미식 여행인데, 유럽에서 사실 국가는 크게 의미가 없었잖아. 동네 동네마다 이렇게 자기네들.
너랑 나랑 고지혈 입고 하니까 지중해식 식단을 한번 이번에 가서 병 좀 고쳐오자.
그러자.
뭐 힐링한다는데 몸이 아프고 나 필요 없어.
야, 그럼 무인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풀 뜯어 먹으러.
아유,
이렇게 풀 뜯어 먹으러.
확실히 맛있다.
아, 그래도 비행기 타보면 대한항공이 제일 잘해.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냄새가 확 올라오는데 맛있네.
야채 맛집이네. 프레시해.
뭐 대한항공에서 연락받았니? 자꾸 대한 사람도 아니고.
아까 가지밖에 안 나왔다 할 때 입이 이만큼 나왔거든. 만회해야지. 못하게 하면 어떡해, 비행기.
굉장히 미안해 하시더라고.
저분들 잘못이 아니니까. 다음 식사의 성공을 기원하며.